됩니다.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풍이로구나. 봄은 저려왔건만은 세상사 쓸쓸 허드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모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복을 반겨 흔들 쓸데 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누구 흥봉초승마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갈로 상품 요란해도 제자리를 꼭 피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떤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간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는 세계가 되고 보면은 월백설 일백천지백하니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앉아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와 세상 본인네들 이내 헌말 들어보소. 인생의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도 못 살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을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불여생전 일배주만도 못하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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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거나 늘어진 개수나무 깎아들이에다 배라 매달아 놓고 쿡쿡 두시 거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야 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본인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덜 먹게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 인생사가 생로병사라. 늙고 늙으면 병들고, 우리가 병들으면은 말년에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극락도 가고 지옥도 가고 천당도 가고 저 육도 윤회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잘 살아야 되겠죠? 덕을 많이 쌓고 행복하게 이 사, 사철가 내용대로 그렇게 살아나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스님.
이 저기 예, 어, 오늘 그 예, 스님이 사철가를 부르시는데 저 담양서 고수가 오기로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고수가 지금 담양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대전은 좀 지났을 겁니까? 예, 이제 그, 예, 그래서 예, 지금 열심히 아, 이렇게 사철가를 이렇게 부르셨어요. 예, 그래서 예, 이 사실은 이 저 이 혼자 이렇게 그 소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옆에 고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고수가 어, 이제 안, 안 오셨어요 아직. 예, 아직. 네, 그래. 그러면 물 한 잔 좀 드시고, 예, 그러게 우리, 우리 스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네.